4월 29일 목요일, 교만해지지 않도록 조심. 역대하 12장 5절에서 8절 말씀 세 번 읽고 체크하세요. 자, 오늘 말씀은 어제 수요일에서 이어지는 말씀이에요. 어제 수요일 날에는 이제 온 이스라엘에 있던 제사장들, 레위 지파 사람들이 이제 북이스라엘에서 더 이상 여기서는 우상 숭배하는 곳에서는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없겠다 해서 남유다로 몰려왔어요. 그래서 여기서 3년 동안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명령하신 것, 하나님이 다윗에게 명령하신 것, 하나님의 말씀을 잘 순종했어요. 그래서 3년 동안 나라가 아주 커지고 나라가 아주 강력해졌어요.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셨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 5절부터 8절인데 1절에 보면은 이 르호보암의 나라가 강력해지니까 르호보암이 여호와의 율법을 버렸다라고 돼 있어요. 여호와의 율법을 버렸다? 우리가 성경 말씀을 안 듣고 순종 안 하고 이렇게 따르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을 버린 거랑 똑같죠. 하나님 말씀이 성경책인데 성경에 있는 말씀을 따르지 않고 여호와의 율법을 버렸다는 것은 하나님을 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들에게 명령한 걸 너희들이 3년 동안 잘 지켜서 나라가 강력해진 건데, 너희 나라가 강력해진 게 나 때문에 된 건데 너희가 교만해져서 나를 버려? 여호와의 율법을 버렸다고? 그럼 나도 너희를 버리겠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애굽의 왕, 이 시삭, 이집트의 왕이라고 되어 있죠. 이 시삭을 통해서 이 남유다를 공격해야겠다. 그래서 남유다가 시삭에게 져가지고 종으로 되고 나라가 없어지게 해야겠다 라고 하나님께서 시삭, 애굽의 왕 시삭을 보내셨어요. 그래서 애굽의 그 군대가 이제 남유다를 치려고 이렇게 몰려왔어요. 그래서 남유다 사람들이 큰일 났다. 밖에 애굽 군대가 시삭 왕이 우리를 공격하라고 왔어. 어떡하지? 라고 아주 놀라고 두려워하고 있었어요. 그랬을 때 그때 5절에 하나님의 예언자, 하나님의 선지자 스마야라는 사람이 남유다로 왔어요. 스마야가 그들에게 말했어요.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소. 너희가 나를 저버렸으니 나도 너희를 버려 너희를 시삭에게 넘겨주겠다.
그랬더니 르호보암 왕과 남유다 지도자들의 반응이 어땠을까요? 아이고 큰일 났네 했을까요? 흥, 우리는 싸워서 방어해낼 겁니다 이렇게 했을까요? 봅시다. 6절에 봅시다. 유다의 지도자들과 르호보암 왕이 잘못을 뉘우치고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옳은 일만 하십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유다 지도자들과 르호보암 왕이 자기 잘못을 뉘우치는 모습을 보시고 스마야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왕과 지도자들이 잘못을 뉘우치고 있으므로 그들을 멸망시키지 않고 곧 구해주겠다. 애굽 왕 시삭을 시켜서 예루살렘을 멸망시키지는 않겠다. 그러나 예루살렘 백성은 시삭의 종이 될 것이다. 그래야 예루살렘 백성이 나를 섬기는 것과 다른 나라 왕들을 섬기는 것이 어떻게 다른지 깨닫게 알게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이 남유다에게 주신 벌을 조금 깎아주셨어요. 원래 남유다가 이집트 애굽 왕에게 공격을 당해서 종이 되고 없어지는 게 벌이었는데, 이 유대의 지도자들과 르호보암 왕이 잘못을 뉘우치고 여호와께서는 옳은 일만 하십니다 라고 고백했기 때문에, 회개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벌을 좀 깎아주신 거예요. 나라를 없애지지 않으시고 멸망시키지 않으시고 곧 구해주겠다라고 약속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이 잘못했다는 걸 깨달을 수 있도록 내가 벌을 내리겠다. 하지만 너희를 버리지는 않겠다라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거예요. 우리 하나님 정말 긍휼이 많으시죠. 정말 우리에게 죄를 지은 우리에게도 사랑으로 베푸시고 우리가 죄를 뉘우칠 수 있도록 그 조금의 벌만 주시기 때문이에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내 마음에 질문하기를 해볼게요. 어려운 문제가 해결된 뒤에 교만해져서 하나님을 잊고 지냈던 때는 언제인가요? 이런 경우도 있었겠죠. 얼마 전에 중간고사였어요. 중간고사 공부할 때 하나님 저에게 지혜를 주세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가지고 공부해서 시험에 올 100점을 맞아가지고 친구들 앞에서 나 하나님께 기도해서 올 100점 맞은 거야 라고 영광 돌리겠습니다 라고 기도를 딱 하고 중간고사 시험을 딱 쳤는데 진짜로 올 100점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험이 딱 끝나자마자 시험지 성적을 보고 하하하, 내가 공부를 이렇게 열심히 잘해서 내가 올 100점을 맞았지. 엄마 아빠 보세요. 올 100점이에요. 라고 자랑하는 거예요. 교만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가 지혜를 줘서 100점 맞은 건데 너가 잘했다고 지금 너 자랑을 하고 있구나. 안 되겠다. 내가 지혜를 줬다는 것을 다시 알려주도록 내가 벌을 줘야겠다 해가지고 기말고사 때는 공부를 해도 머리 잘 안 들어오고 이해가 잘 안 돼가지고 100점을 못 맞아요.
그래서 그때 돼서 하나님, 제가 중간고사를 너무 잘 치고 교만해졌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라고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야만 제가 공부를 잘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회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또 알겠다. 너 다시 공부 잘할 수 있도록 내가 지혜를 주겠다. 이런 식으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지혜를 주실 수도 있고 가져가실 수도 있겠죠. 이거 말고도 다른 일들이 많을 거예요. 자, 그리고 말씀 따라 적용하기를 볼까요? 아주 재밌는 게 보이는데요. 여기 카드 안에 말씀 구절이 써 있는데 여기 암호가 써 있어요. 7 동그라미 3, 4 별 5, 2 세모 전화기, 6 세모 8 전화기, 이렇게 또 4 클로브 3, 4 동그라미 6 이렇게 암호가 돼 있어요. 근데 암호는 이것을 보면은 풀 수가 있어요. 여기 기역은 1이고 니은은 2고 동그라미는 아고 별은 5고 이렇게 암호를 해독할 수가 있어요. 그 암호를 여기다가 쫙 적어보세요. 알았죠? 자, 그럼 우리 말씀대로 기도하기를 다 같이 읽고 기도하고 큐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어려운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을 찾다가도 문제가 해결되면 금세 하나님을 잊었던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힘든 일이 생겨도 교만해지지 않게 도우시려고 주신 일임을 알고 감사할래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